이 골목에는 매일 밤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나고 있었다.
박할머니, 저 노숙자 때문에 손님이 떨어진다니까요.
최 씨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요?
김 사장이 손가락으로 CCTV 가리키며 말한다.
CCTV 다 봤어요. 매일 새벽 어슬렁거려요. 분명 뭔가 꾸미는 거라니까요.
파출소, 김 사장과 박할머니는 이 형사와 함께 CCTV를 다시 보며 확인한다.
최근 그 노숙자 관련 신고가 늘고 있습니다.
보세요. 새벽마다 상점가 다 돌아다녀요.
수상하긴 합니다. 기회를 노리는 걸 수도 있죠.
그래도 눈빛이 나쁘진 않던데.
갑자기 문 열리며 민준이 뛰어들어온다.
할머니, 제 강아지가 없어졌어요. 어젯밤에 줄이 끊어져서.
설마 그 노숙자가?
그날 밤 상점가에서 김 사장, 박할머니, 이 형사가 숨어서 지켜본다. 그때 이 형사가 최 씨를 발견하고 무전기로 이야기한다.
목표 발견. 골목 입구에서 이상행동.
저것 봐요. 뭔가 하고 있잖아요.
최 씨가 작은 강아지를 품에 안고 나타났다.
쥐, 괜찮아? 주인 찾아줄게. 춥지? 걱정 마. 곧 집에 갈 거야.
최 씨가 민준이 집 앞에 강아지를 조심스레 내려놓는다. 그 순간 모든 진실이 드러났다. 의심하던 눈빛은 놀람으로, 차가웠던 마음은 흔들림으로 바뀌었다. 세 사람은 말없이 서로의 눈을 마주했다. 그리고 비로소 자신들의 오해를 깨달았다. 다음 날 파출소, 밤새 의심의 눈길로만 바라보던 CCTV 화면이 다시 재생되고 있었다. 박할머니가 모니터를 응시한다. 모니터 불빛이 얼굴에 비치며 표정이 서서히 변한다.
이상해, 다시 보니 달라.
분식집 앞에서 그는 가스밸브를 잠그고 있었고 세탁소 뒷문은 단단히 잠겨 있는지 확인했다. 낯선 그림자는 골목의 위협이 아니라 작은 생명과 이웃을 지키는 손길이었다.
이 사람 우리 골목을 지켜주고 있었네요.
내가 완전히 오해했구나.
골목 끝에 서 있는 최 씨에게 박할머니가 천천히 다가가며 미소를 짓는다.
고마워요.
김 사장은 손에 따끈한 국밥을 들고 그에게 다가간다. 따끈한 국밥에서 피어오르는 김처럼 세 사람의 눈빛도 서서히 따뜻해졌다. 의심은 사라지고 대신 서로를 이해하는 온기가 골목을 채웠다. 진짜 수호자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다. 최 씨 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공감된다면 아래 구독, 화면 두 번 좋아요 눌러주세요.